뉴욕과 뉴저지 항만청이 최근 발표한 뉴욕과 뉴저지 간 교량 및 터널 통행료 인상 수위가 당초의 절반 수준으로 조정될 전망입니다. 10일 항만청 관계자에 따르면 항만청은 뉴욕과 뉴저지 주정부 당국자와 긴급 모임을 갖고 통행료 인상 수위를 낮추기 위한 재조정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양측은 이번 협상을 통해 조지 워싱턴 브릿지와 홀랜드 터널, 링컨 터널 등의 현금 통행료를 현행 8달러에서 11달러 또는 12달러 수준으로 조정키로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항만청은 당초 15달러로 인상할 방침이었습니다. 또 이지패스 요금 역시 출퇴근 시간의 경우 현행 8달러에서 12달러로 올리겠다던 항만청 발표와 달리 10달러로 인상 수위를 낮추는 방안을 고려 중입니다. 평소 시간대 요금도 현행 6달러에서 8달러가 아닌 7달러로 올리는 인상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번 인상안은 이달 19일 항만청 이사회를 거쳐 뉴욕과 뉴저지 두 주지사의 서명을 받은 후 최종 확정 시행될 예정입니다.